안녕하세요, 꼭티비입니다. 오늘은 어떤 재밌는 걸 보여드릴 거냐면 스핀파이터 오션 드래곤 킹 대 어둠의 신 아리만입니다. 가격은 정가로 삼만 사천구백 원이고요. 엄청 멋있는 팽이가 들어가 있습니다. 박스요. 박스 뒤에 보면은 오션 드래곤 킹의 정보하고 어둠의 신 아리만의 정보가 나와 있습니다. 그리고 런처 두 개가 있습니다. 그럼 박스 열어볼까요? 오오오오. 구성품으로는 런처 손잡이 두 개, 에, 팽이 두 개, 에, 경기장 하나, 아 그리고 그리고 이거 거 네 개가 들어가 있고 경기장 하나, 그리고 팩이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. 음. 이거 어떻게 사용하냐면요, 이 런처에 이렇게 팽이를 꽂고 이걸 이렇게 하면 돌아가서 이걸 이렇게 하면 돌릴 수 있습니다. 경기를 하려면은 이것도 이렇게 준비를 하고요. 이걸 이렇게 하면 경기를 할 수 있습니다. 진짜 불꽃 튀는데요. 오, 아주 강력한 속도로 부딪히고 있네요. 그리고 이거 에너지 충전할 때는 이걸 이렇게 해서 이걸 이렇게 하면 힘이 더 강해집니다. 어때요? 신기하죠? 아, 아, 오르메신, 아, 오션 드래곤 킹이 졌습니다. 아.